매일 묵상 24년 7월 10 수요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에 임할 복. 시편 128편 1절에서 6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약속된 영과 육의 번영과 형통함의 복을 사모하게 합니다. 시편 128편 2절에 수고한 대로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예기야는 수고하다, 애쓰다, 지치다 라는 뜻의 동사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피곤한, 지쳐있는 이란 뜻입니다. 손의 수고는 노동의 산물을 가리키는 환유적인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선언대로 사람은 하나님이 도우실 때만 수고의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따르는 백성에게 복과 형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과 형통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는 있고 자신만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는 없는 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경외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둘째, 수고한 대로 먹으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기본은 수고한 대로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악인들에게는 수고가 헛일이 되며 그런 삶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심는 것들이 열매가 되고 그것을 거두는 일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내려주신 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셋째, 복된 가정이 되리라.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복이 흘러넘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복이 집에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정 안에 누리는 평안이야말로 하나님의 임재와 복 내려주심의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온 가족이 함께 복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만이 우리 삶을 참으로 아름답고 풍성하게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서 자손의 자손까지 이어집니다. 그렇게 크고 놀라운 복을 아낌없이 내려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한결같은 겸손함과 감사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경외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오스카 주연 배우상을 2번 수상한 크리스천 배우 덴젤 워싱턴의 고백은 많은 사람에게 울림을 줍니다. 그는 수상 소감에서 자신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소개하며 젊은이들에게 이 마지막 시대에 자기에 빠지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지금의 젊은이들이 경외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젊은이들에게 경외 대상을 옮기라고 역설합니다. 자신에게 몰두해 있는 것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높이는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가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인하기를 원하시는 한 가지 경외입니다. 언제나 복 주시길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풍성한 삶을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복을 주신 하나님을 늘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